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 오늘은 푸시킥 카운터 콤보 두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푸시킥 하는 방법을 배워야겠죠. 일단은 기본 자세 이 상태에서 어, 오른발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가지고 상대방 복부에 배를 걷어차주고 접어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자, 가서 차고 다시 갖고 오시면 되고, 왼발 푸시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는 파워가 안 실리기 때문에 뒷발을 왼발 라인까지 끌어와서 푸시를 차고 놓고 다시 제자리로 가주시면 됩니다. 반대편은 가드를 해주시고 왼손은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상체가 약간 누울 수 있도록, 이렇게 누울 수 있도록 푸시를 차주시는 겁니다. 상대방이 지금 글러브를 꼈죠. 글러브를 낀 사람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원투. 그러면은 제가 푸시를 차주면 이 손으로 걷어내는 겁니다. 제가 오른발로 차면 오른발로 오른손으로 걷어내고 돌아간 상태 로우 킥을 차주시는 거예요. 원투. 그래서 오른발 차면 걷어내고 로우 킥. 원투. 왼발 차도 걷어내고 로우 킥. 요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네. 걷어내고 로우 킥. 걷어내실 때는 이렇게 퀴즈 할 때 상체의 움직임까지 같이 이렇게 넣어서 돌리시면 되고, 손으로 옆으로 퍼내듯이 걷어내시면 됩니다. 왼발 할 때 왼손이에요. 원투. 네. 그렇죠. 하고 몸을 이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하고 있을 때 이 다리를 반대손, 반대 방향으로 만약에 걷는다면 제 몸이 오픈이 되면서 펀치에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 몸을 꼬이게 해주기 위해서 이쪽을 반대 방향으로 돌려놓고 로우 킥을 오금 아니면 뭐 다리 뒤쪽에 차주시는 겁니다. 원투, 투. 좀 세게 해볼게요. 원투. 그렇죠. 이런 식으로 걷어낼 수 있죠. 셋, 셋. 걷어내고 low kick. 원투, 훅. 빵. 그죠? 그리고 상대의 그 푸시를 걷어내려면 여기 쇄골 라인을 보시면서 하시는 거고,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났다면 이 라운드는 펀치 카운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손으로 카, 캐치를 해주시고 투 스트레이트, 왼손 캐치해주고 훅 투. 이렇게 같이 섞어서 해볼게요. 셋, 셋, 캐치, 원투, 더블. 보셨죠? 셋, 셋. 두 가지를 다 신경 쓰기가 힘들어요. 투, 빵, 걷어내고 low kick, 원투, 훅. 셋, 셋. 좋았죠? 셋, 원투, 파이브, 셋, 후, 원투, 셋, 셋, 원투, 원투, 투.
One, two, 셋, 셋, one, two. 다리를 바꿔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페이크를 주시면 되는데 불러주고 친다든지 한번 낀 다음에 친다든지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셋. 그래서 밑에를 보면서 위로 쳐준다든지 위를 보면서 아래를 쳐준다든지 one two 시야 페이크도 좋고 one two 봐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딱 보면서 쇄골 라인을 보면서 흐릿하게 봐야 막을 수 있어요. One two. 네. 다리가 좁기 때문에 one two 으이 셋, 셋, one two one one two one two 더블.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